와, 정말 아름다운 날이에요. 그쪽은 역시 소환사죠? 그럼 제가 누군지도 아시나요? <laughs> 되게 낯설어 하시네요. 저예요, 카타리나. 바람 발키리요. 소환수는 꾸미고 다니지 말라는 법이라도 있나요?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신을 치장하는 것. 인간이라면 당연한 것 아닌가요? 놀랐나요? <laughs> 누구든 인연이 있는 법이에요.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겠다. 당신에게 제 비밀을 살짝 이야기해줄게요. 방출의 검, 강력하지만 제대로 맞지 않는 기술이죠. 그런데 사실 제가 일부러 엉뚱하게 쏘는 거라면? <laughs> 표정 좀 봐. <laughs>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? 지난번에 제 큰언니랑 게임을 한 적이 있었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글쎄 제가 언니를 일부러 쏴버렸지 뭐예요? 어라라, 미안.
그래, 미안해야지.
응? 언니 화났어?
뭐 화난 건 아니지만 카타리나,
응?
너는 에임이 구려.
응. 응, 응.
에임이 구리다고 두 번 말합니다.
Calm down. It's just a game.
현실 조준도 못하는데 설마 게임에서까지 그럴 줄은.
<laughs> 하고 일부러 언니를 화나게도 해봤죠. 아니요, 제가 못한 게 아니라, 음, 좀 더 이해하기 쉬운 이야기를 하자면, 한 번은 저희 소환사가 점령전 전승을 앞두고 저를 불렀었는데 마지막을 도박으로 장식하려는 소환사에게 심술이 나서 일부러 방출의 검을 이상하게 쏘았어요. 그때 소환사의 표정은 정말 <laughs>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. 뿌이뿌이. <laughs> 어때요? 이 정도면 이해가 가시나요? 네? 거짓말하지 말라고요? 헤, 어지간히 믿기지 않으신가 보네요. <laughs> 진짜든 아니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보이는 그대로 믿지 말라는 거예요. <laughs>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참, 혹시 당신 섬에 나 카타리나가 없다면 나 같은 카타리나가 찾아갈지도 몰라요. <laughs>